장대장 부동산그룹에서 성실함과 바른 인성 소유자를 대상으로 신입 및 경력자 인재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최고의 부동산 전문 회사에서 꿈과 열정을 쏟아 부동산 영업 분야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 사람인과 잡코리아를 통해서 인재 채용 공고가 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양의 정석 시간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입니다. 오늘 분양 소식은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으로 가겠습니다. 비산 사거리 아시죠? 비산 사거리 옆에 이마트 있는데 거기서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9월 11일 날 났으니까요. 모든 가점 계산은 9월 11일 기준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여기 이제 안양 비산 한신더휴라는 아파트 이름을 달고 들어가는데 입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잘 아는 지역이니까 일단은 안양역이 여기예요. 안양역. 안양역 모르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죠? 네, 안양역이고 여기가 비산 사거리 바로 옆에 이마트 있죠. 그 다음에 홈플러스 있고 롯데 백화점도 있고, 또 여기 가면은 이제 안양 종합운동장이 이쪽 과천 가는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현장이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예, 비산 한신더휴 아파트. 예. 뭐 벌써 얘기할 건 다 했네. 안양역 1호선, 예, 서울 가고 또 수원 쪽으로 가고, 그죠? 예, 4호선 범계역, 예, 과천을 통해서 예, 이수역, 그 다음에 이제 용산 쪽으로 가는 건데, 이 4호선도 예, 또 지하철을 이용하려면은 예, 대중교통 이용해서 또 가야 되겠죠. 한참 멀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1호선을 간다 하더라도 아마 걸어서 가기에는 만만치 않은 거리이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야 된다. 일단은 지하철이 있기는 하지만 이용하는 데는 조금 불편하다. 그 다음에 주변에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다. 또 한 가지가 주변에 이제 여기 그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기가 평촌인데 평촌, 여기 평촌역 주변으로 하거나 뭐 이거 범계역 이쪽 주변으로 해서 학원가들이 많이 발달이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녀 교육하는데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자리다. 편의시설 잘 갖춰 있다. 그런데 이제 여기 하나가 이제 또 월판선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저쪽 이제 위에서 쭉 내려와 가지고 여기 안양역 정거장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안양 종합운동장 앞쪽에 이제 안양 운동장역이 하나 생길 텐데, 여기 참 여기 비산 사거리 한번 탁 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서지를 않는 것 같아. 그러니까 월곶 판교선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대중교통을 또 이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예.
전반적으로 미래가치는 일단은 이 안양 이 구시가지를 비롯해서 이 평촌 신도시도 벌써 이제 20년이 넘었잖아요. 이제 재건축도 들어갈 때도 되고 그러는데, 일단은 여기 들어간다. 그러니까 주변에 비싼 아파트들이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입주해서 살다 보면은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 또 이마트를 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맞벌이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마트 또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좋은 지역이다. 근데 단점도 있어요. 이따 얘기할게요. 우선 여기 이제 주변 시세를 좀 보면은 이번에 들어가는 게 여기인데, 예? 여기 이제 안양 비산 한신더휴 이번에 분양 들어가는 건데, 이마트가 바로 옆에 있고 여기가 비산 사거리예요. 여기가 비산 사거리인데, 예, 여기 있고 안양역이 여기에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제 예전에 이 힐스테이트 비산 파큐브라고 이 안쪽에 분양을 한 게 있어요. 25평. 여기도 이제 24평이지만 여기 이제 힐스테이트 비산 파크뷰 25평이 있는데, 얘가 언제 입주냐면은 얘는 2022년 4월 이때가 이제 입주 예정이고, 이 비산 여기 이제 B 있잖아요. 여기도 비산 자이 아이파크가 있는데, 이 자이는 언제 입주냐면은 2021년 내년 12월, 그러니까 한 1년 반 정도 남았다고 봐야죠. 12월 입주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같은 평형대를 이렇게 보면 여기 안쪽에 이 비봉산 안쪽에 가는 길 쪽으로 가 있는 거는 비산 파크뷰는 안쪽에 있다고 그래서 한 5억 6천 정도 이 분양가고, 그다음에 비산 자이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입주권이에요. 입주권. 예, 막 살 수 있는 거. 근데 6억 3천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보다 입지가 이만큼 더 내려와서 이마트도 가깝고 대로변도 더 가까우니까 적어도 5억 정도에 25평을 분양받는다고 하면 입주할 때쯤에서 2년 반쯤, 일단은 거의 제가 볼 때는 1억 5천은 먹고 들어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제 개인적으로 들어요. 그리고 여기 비산 사거리 쪽이 물론 산도 있고 아파트들로 쭉 있고 있지만은 그래도 서울 접근성 상당히 좋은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투자 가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안양 비산 한신더휴 이번에 분양 들어가는데요. 이게 비산동 554의 5번지 일대에 재개발로 들어가는 건데 규모는 좀 작죠. 안양역 1호선이라든가 4호선 범계역을 이용할 수 있고, 나중에 월곶 판교선 개통되면은 또 뭐 안양역이라든가 안양 운동장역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용할 수가 있죠. 안양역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안양 중앙시장도 있고 재래시장, 또 바로 옆에 이마트도 있지만 조금 더 가면 홈플러스 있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 롯데백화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다라는 거고, 또 이 바로 앞쪽에 안양천 가서 막 달리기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할 수 있는 안양천 공원도 있고, 바로 뒷산이 있잖아요. 뒤에가 비봉산이에요. 거기 운동할 수도 있고, 평촌 쪽으로 이제 뭐 대중교통 이용하거나 엄마들이나 이제 아빠들이 <laughs> 자가용으로 또 애들 또 태워다가 또 학원도 보낼 수도 있고, 인근에 이제 교육 환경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단점이 뭐냐? 일단은 안양역이라든가 이 4호선 범계 이용하려고 그러면은 좀 거리가 좀 불편하다. 예, 대중교통을 꼭 이용해야 되는 거고, 월판선이 이제 들어선다고 공사 중이지만 개통할 때까지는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아 있고, 개통한다 그래도 또 이용하려고 그러면은 대중교통을 또 이용할 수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분양권 같은 경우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이제 전매 제한이니까 가격이 올라도 중간에 팔 수가 없다라는 점. 그 다음에 여기가 10년간 재당첨 제한이 걸려 있는데, 청약통장 함부로 날릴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또 단점이 하나가 뭐냐면, 여기가 이 단지 전체 이 세대수가 얼마냐면은 <clears throat> 230세대밖에 안 돼요. 그 중에 이번에 분양하는 게 110세대예요. 110세대. 그러니까 규모가 일단은 작아. 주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 기본적으로 300세대 이상 되고 그러는데 여기는 230세대밖에 안 되고, 그렇지만 또 이 편의시설 가까이 있고 새 아파트고, 주변에 또 아파트 단지들이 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은 단지가 되는데, 요 하나의 단지만 놓고 보면 230세대. 그러니까 여기가 25층 두 동밖에 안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있잖아요. 좀 통학하기가 조금 멀어. 예, 멀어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는 괜찮겠지만은 초등학교나 이런 게 애들, 예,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는 여기 또 길 건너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또 학교까지 데려다 주고 해야 되는 불편함이 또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이제 뭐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고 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따져 보시고 청약통장 쓸 수 있는 지역인지 한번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자녀 뭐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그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아직 뭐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이다. 나는 한 입주하고 한 3년만 살고, 예? 확 팔아가지고 돈 좀 남겨 먹고 딴 데로 이사 가겠다 하시는 분들이야 뭐 투자해도 괜찮겠지만, 어차피 안양 지역에 거주를 한다 그러면 안양 지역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아파트 분양을 더 하니까, 예, 굳이 230세대 여기에, 예, 꽂힐 일은 아닌 것 같죠? 그죠? 여러분도 공감하죠? 예? <laughs> 객관적으로 분석해 준다고요, 제가. 예.
예, 아산, 안양, 비산, 한신더휴 청약 예치금인데 여기가 48제곱미터하고 62제곱미터니까 전부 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안양시가 200, 그다음 이제 광역시, 인천광역시 250, 서울, 부산 300만 원 정도 있으면 되겠네요. 네, 청약 일정을 한번 보니까 특별 공급이 9월 21일 날 월요일 날 있고, 일반 1순위 중에 안양시 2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하신 분들 해당 지역 22일 화요일 날 있고, 안양시에 2년 미만이거나 서울, 인천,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분들 1순위 기타 지역으로 23일 날 1순위 청약이 있네요. 예. 그 다음에 2순위는 9월 24일 날 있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10월 5일입니다. 10월 5일이니까 다른 지역 당첨 발표하는 날 겹치는지 확인해보고 청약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 공급 규모 이렇게 보면은요, 전체가 230세대예요. 예, 지상 25층짜리 두 개 동. 예, 이번에 이제 들어가는 공급하는 게 110세대. 예, 48제곱미터, 전용 면적 48제곱미터가 77세대. 48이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그 14.5평 정도 이렇게 돼요. 예, 연세 드신 분들은 평수로 따지는 게 쉽게 이해가 <laughs> 많이 된다고 그러시더래요. 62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한 18.7평 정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의 24평, 25평, 26평들 전용 면적 18평 정도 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18.7평 정도다. 예. 보통 25평 전용 면적이 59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62 정도 나오니까 괜찮은 사이즈 같아요. 이 안양 이쪽에 이제 분양가를 보니까 48제곱미터가 3억 5천에서 4억 정도고, 62제곱미터 그러니까 24평이 4억 1천만 원대에서부터 5억 초반대까지 이렇게 있네요. 주변 시세에 비해서 상당히 좀 저렴한 편이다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예, 그렇지만은 이제 가격이 얼마나 오를 건지는 제가 사실 장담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대부분 아파트 단지들이 세대수가 많은데 여기는 230세대고 25층짜리 두 개 세대 두 동밖에 안 되니까 가격이 이렇게 막 다른 데처럼 막 3, 4억씩 이렇게 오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부정적이고, 일단은 아무리 안 돼도 일단 주변 시세에 좀 따라간다고 해도 2년 반 정도 뒤에 입주할 때쯤 되면은 적어도 1억 5천에서 2억 정도는 더 오르지는 않겠나? 예, 왜냐면은 앞으로 평촌 이것이 이제 재건축을 들어가는 이 초기 단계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재건축 이제 붐이 또 불다 보면은 뭐 가격이 뛰다 보면 옆에까지 퍼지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분양가에 비해서 어느 정도 가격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반 공급이 몇 세대 들어가냐면은요, 53세대 들어가요. 예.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어쩌면은 또 이 피 터지는 경쟁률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예, 어쩌면 또 남아있는 호수가 있을 수도 있겠어요. 1순위 청약을 보니까 안양시에 2년 이상 거주한 사람한테 우선적으로 들어가는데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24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있어야 되고 만 19세 이상 세대주. 예. 2순위는 청약통장 가입자면은 예치금 따지지도 않고 도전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전부 다 85제곱미터 이하죠. 예, 그러니까 가점 100%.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동수가 두 개 동이고 230세대밖에 안 되니까 예, 가점으로 하죠. 나 점수 높다고 한번 넣어볼까 하다가 덜커덕 되면은 그 다음 달에 안양에 또 분양하는 거 있으면은 못 넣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심사숙고해서 청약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난 삼아서 넣으신 분들 가끔 연락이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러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예, 포기해도 통장 날라가잖아요. 여기 특별공급이 몇 세대냐면 47세대예요. 47세대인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전용 이 48제곱미터하고 62제곱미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과연 다자녀 애들 3명하고 엄마 아빠 해서 5명 여기 62제곱미터에 살 수 있을까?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 그죠? 예, 제가 볼 때는 이 가격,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현금으로 어쩔 수 없이 사야 된다 그러면 다자녀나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 한번 도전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예, 웬만하면은 제가 볼 때는 신혼부부나 좀 식구가 한 두세 명 정도 있는 분들이 도전하시는 게 오히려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맞죠? 맞습니다. 예, 우선도 이제 뭐 신혼부부들 요즘 내 집 마련하는데 진짜 열 많이 받고 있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오늘 또 이렇게 소식을 들어보니까 앞으로 이 신용대출을 받아가지고 주택 구입하는데도 아마 제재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드는 금융당국 측에서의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미리미리 신용대출도 미리 <laughs> 받아놓는 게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조건 소득기준 2019년도 소득기준으로 들어가는 거 잘 아시죠? 자기 식구들에 맞게 또 맞벌이인지 외벌이인지에 맞게 청약 공고문에 나와 있는 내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양시 이 동안구 비산동에 들어가는 안양 비산 한신더휴 조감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앞에 큰 도로가 있고 두 개 동이 들어가죠. 두 개 동. 총 230세대, 이번에 분양하는 게 110세대 들어간다. 전용 면적 48제곱미터하고 62제곱미터다.
두 개 동이고요. 주변에 서쪽으로, 서북쪽으로, 북쪽 방향으로는 이제 아파트 단지가 있고, 동남쪽 큰 길 건너서 비산 사거리 건너가면 이마트가 있어요. 생활 편의시설 잘 갖춰 있지만 학군이 조금 거리상으로는 있다. 특히나 초등학생들 학교 보내셔야 되는 학부모님들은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정도는 매일마다 데려다 줘야 되는 불편함도 있을 수도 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양 비산 한신더휴 입지의 미래가치, 가격은 오를 수 있는 입지에 있습니다만 다만 단점이 단지수가 작고 지하철이 좀 멀어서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단점도 있지만 미래가치를 보고 나면은 적은 돈으로 투자해서 적어도 1억 5천 내지 2억 정도 앞으로 3년 정도 지나면은 프리미엄도 얻을 수가 있는 지역이다. 미래가치가 그래도 괜찮다. 평촌이나 인덕원 쪽에 가가지고 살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7, 8억 이상을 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여기는 지금 얼마예요? 62제곱미터 기준으로 최고가가 5억 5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5억이면 할 수가 있고, 여기에다가 대출 40%를 받는다고 치면 한 3억 정도 투자해가지고 내 집 마련하고 거주하다 보면은 가격도 오르는 횡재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점수 높은 사람은, 그리고 또 단지형 아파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가지 마십시오. 괜히 당첨돼 가면은 그때부터 또 부부싸움 옵니다. 예? 뻔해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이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들어가는 비산 한신더휴 아파트 청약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이 청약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이메일이나 위에 있는 일반 전화로 궁금한 내용 사연 적어서 보내시면 되는데, 보내실 때 꼭 연락처, 그 다음에 성함 말씀해 주시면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내용이 복잡하거나 또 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연구를 해야 되는 것들은 일정의 소정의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안양 비산동 한신더휴 청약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청약정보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